우선 에이아이의 붐이 지금 현재 꺼지지 않을 거라고 본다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고 마진율이 높은, 즉 수익 똑같은 매출을 내도 훨씬 더 돈이 많이 남는 에이치비엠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에이치비엠의 슈퍼 사이클은 과거부터 지금 붕괴되면서 그냥 우상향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에이치비엠만 맞춰낸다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마진율이나 수익률이 매출이 떨어질 일은 없다라는 거고, 그들은 전통적으로 마진율이 상대적으로 좀 높긴 했었지만 에이치비엠보다 낮은 거에서 지금 생산의 어차피 생산 양은 정해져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과거에는 오 대 오였다라면 팔 대 이로 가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가 줄어든 이, 이십 퍼센트가 슈퍼 사이클의 영향을 받더라도 큰 타격이 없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어, 어, 워낙 사이클 산업이라고 보통 반도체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깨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오히려 에이아이 버블이 터지느냐 안 터지냐가 중요한 것이지, 에이아이 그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어, 기존 이러한 컴퓨터라든지 게임 컴퓨터라든지 그다음에 기업에서 쓰는 워크스테이션을 쓸 수 있는 이런 서버 시장의 슈퍼 사이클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